안녕하세요.
엄마, 사랑합니다.
김영식입니다. 행복한 토요일 오후 잘들 쉬고 계시나요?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당신과 내가 이렇게 만나서 헤어지고 우리가 또 웃으면서 만날 수가 있을까?
너 크게 떠봐. 응, 크게 떠. 가지 말고.
약속이란 허무한 기억이겠지. 네가 가고 나면은 그 누군가를 기다리겠지만은 나에게 있어서는 너무 슬프고 괴로운 일들이겠지. 마음적으로 기다리는 사람도 있겠지만은 만약에 당신이 떠나고 나면은 잊으라는 그런 말을 남기고 떠나가지는 말아다오. 사랑이란 당신에게 있어 기회는 두 번도 아니고 단 한 번뿐이잖아요. 떠나기 전에 다시 한번 생각해 줄 수는 없나요? 왜 거기서 두고 눈물을 흘리시나요? 사랑을 했으나 말 못하는 이내 마음 미워하겠지만 당신을 만나서 볼 때마다 가슴은 아프겠지만 꿈 같은 추억이겠지. 바보 같은 사랑아, 당신의 짐이 될까봐 사랑한다는 말조차도 건네지도 못했네. 순아 순아 김치 순아 사랑한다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